일 차 세계대전으로 거슬러 올라가면요. 그 루이스 리차드슨이라는 이제 기상학자이자 수학자인 분이 계세요. 이분이 세계 일 차 대전 당시에 프랑스에서 그 앰뷸런스 운전병으로 이렇게 계셨어요. 근데 이제 굉장히 열악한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그 연구에 대한 열정이 있으셔서 밤에 틈틈이 기상 예측에 대한 방정식을 세우시고 그거에 대한 방정식을 혼자 푸신 거예요, 손으로. 전쟁 중에 이제 이런 걸 풀고 하니까 또 그 당시 혼자서 풀고 하니까는 당연히 값 자체가 말도 안 되는 값이 나와가지고 이제 잘 안 됐죠.
음.
근데 이런 그 방정식을 세우는 그 모델링이라고 하는 편미분 방정식을 만드는 그런 기초는 잘 닦아 놓으셨고요. 그리고 전쟁이 끝난 다음에 이분이 이제 계속 이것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셨는데요.
네.
혼자서 계속 계산을 하시다가 아, 이거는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다.
음.
육만 사천 명이 동시에 계산을 하면은 이것을 계산을 할 수 있겠다 라고 해서 이분이 쓴 책에 그 상상도를 그려놨어요.
음.
그 네, 네.
육만 사천 명이 같이 모여서 계산하는 것을.
저기 가운데 계신 분이 그 본인
자기가 저 네. 아,
아.
conductor, 지휘자처럼 계시고
네.
네.
저기 뒤에 돔 같은데 저기 자세히 보이진 않지만 다 사람들이 앉아 있는 거예요.
음.
자기가 이렇게 지휘를 하면서 네가 여기를 계산하고 네가 여기를 계산해 이렇게 알려주면은 계산을 그 사람들이 빨리빨리 손으로 해가지고 자기한테 동시에 알려주면 그러면 육만 사천
어. 음.
음.
명을 동시에 하면 알 수 있겠다 라고 상상도를 저렇게 생각을
아.
음, 요즘 시대의 관점에서 봐도 이게 어마어마한 게
하셨습니다.
음.
우리나라 기상청에서도 그 수치 모델을 활용한 기상 예측을 오래전부터 해오고 있는데 정말 최근까지만 해도 선진국의 그런 모델들을 다 가져다 쓰는 그런 시스템이었어요.
음. 음. 음.
뭐 영국의 유엠이라든지 이런 모델들을 써오고 있고 지금도 쓰고 있어요.
음.
당연히 우리나라도 이제 학문적으로 많이 발전함에 따라서 코리안 모델 개발에 대한 수요가 있었겠죠. 그래서 이천십일 년부터 본격적으로 한국형 모델을 개발을 해서 이천십구 년도에 이르러서 이게 완성이 됐는데 거기에 투자된 그 액수가 대충 팔백억 정도, 팔백억 정도 된다라고 합니다.
<laughs> 와.
그래서 구 년, 십 년간 걸쳐서 우리나라 한국형 수치 모델을 개발했는데 그 이름이 킴이에요.
음. 음.
Korean Integrated Model, 모델, 네, 네,
Meteorolo, meteorological 모델?
음. 근데 왜 우리나라 그 국민들이 아, 이거 우리 한국 기상청 예보 잘 안 맞아.
네, 네, 네,
그래가지고 요즘도 보면은 다른 나라 거랑 이렇게 비교해서 보시는 분들 많이 있더라고요.
네, 네, 네,
그런데 우리나라에 제일 최적화된 기상 예측 모델을 만들었다고 하면 우리나라 게 제일 잘 맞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외국 모델은 우리나라 거에 최적화돼 있지 않을 거 아니에요?
편미분 방정식 모델을 만든다는 걸 이제 간단하게 모델링이라고 많이 표현을 하는데요.
네,
음.
굉장히 복잡합니다. 이 모델 자체가 자연계에 있는 복잡계 현상을 다 캐치를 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네, 네, 네,
아,
어렵고요.
네,
네.
그리고 오차가 상당히 많아요.
네,
관측하는 사람의 오차도 있고요.
음.
네,
모델상의 오차도 있고요.
음.
그리고 우리가 그 모델에 입력할 수 있는 초기값 같은 거에 오차도 있고, 그래서 오차가 사방에 다 존재하기 때문에 정확하게 예측을 한다는 것 자체는 사실은 너무 어려운 task고요.
음, 음, 음,
음.
점점 더 현실에 가까운 모델로 진보하고
음, 네.
음.
있다라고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음.